지금 보시는 건 오가피 순입니다. 오가피 순도 올라오네요. 오가피 순도 몸에 상당히 좋습니다. 맹두루순처럼 데쳐 먹으면 됩니다. 오가피 순도 제가 볼 때는 한 일주일 하면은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오가피도 지금 혹시 뭐 묘목 같은 거 심으실 분 있잖아요. 먹으려고 심으시면 오가피도 심어도 괜찮아요. 그냥 뚝뚝이 심으면 됩니다. 뚝 있는데. 뚝 있는데 심으면은 그 유실수 심은데도 그렇지도 안 하고요. 오가피 나무를 많이 심을 필요도 없어요. 거의 뭐 한두 포기만 심으면 됩니다. 지금 한 포기 심었는데 가지고 이만큼 많이 버렸죠. 그죠? 이만큼 하면은 뭐 실컷 먹습니다. 오가피는 또 좋은 점이 농약 전혀 안 해도 됩니다. 밑에 풀마, 그죠? 한번 정리해 줍니다. 풀만. 풀만 뽑아주면 돼요. 그러면 계속 그 수확을 해 먹습니다. 그러고 또 좋은 점이 이 가지 있죠. 가지 이것도 오가피 가지가 엄청 좋아요. 닭 같은 거 백숙할 때 있잖아, 그죠? 그때 여면 좋고요. 백숙할 때 보통 뭐 엄나무라든지 이런 게 있잖아요. 근데 오가피도 같이 하면 좋습니다.